철종 13년인 1862년 조선 백성들의 삶은 탐관오리들의 폐악과 양반들의 착취에 더욱 피폐해져만 갔다. 이에 전국 각지에서 격분한 백성들의 봉기가 끊일 날이 없었는데.
나가 갈라요. 다가 기어이 그놈 모가지를 들고 올라요.
하늘 아래 형제의 의를 다시 세울 것이다.
그들에게 빼앗긴 땅과 쌀을 다시 백성들에게 돌려주는 것입니다.
나리?
이 당백호의 글과 그림은
나주 목사 최현기의 죄는
맞아야 돼.
지아비에게 금수만도 못한 취급을 받고 자란 놈인데 무슨 짓이든 못하겠습니까?
아주 다 같이 큰 장 볼 때가 왔는갑다. 우리는 모두 이 땅의 하늘 아래 한 형제요 한 자매다. 그러나 세상은 어느덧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를 핍박하고 가진 자가 가지지 못한 자를 착취하니 우리는 이러한 세상을 바로잡으려고 한다. 자네는 우들과 이 대업을 함께 할 것인가?